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8장 10절로 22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읽어보면은 마치 하나님의 그 경고, 하나님의 뜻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그 민족이, 백성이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매달려서 결국 자기의 뜻대로 왕을 세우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은, 왕을 세우라고 허락해 주신 것은 그들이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애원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주권적인 허락이었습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이것은 바로 신명기 17장 14절 15절에 있는 말씀이 성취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신명기 17장 14절 15절을 보면은 거기에 하나님께서는 벌써 모세를 통하여 너희들이 언젠가는 왕을 세워야 할 때가 있다. 그 왕을 세울 때는 그 왕에는 어떤 책임이 있으며 어떻게 왕을 선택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오늘 이 말씀은 바로 그때가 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일을 하거나 어떤 계획이 있을 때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 앞에 일방적으로 들어달라고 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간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의 삶, 나이가 계획하는 일들, 나의 일터, 가정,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과 함께 다스려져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통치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해결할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 그런 일들을 행하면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꼭 우리가 간직해야 합니다. 우리가 계획했던 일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기도를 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때에 합당한 때가 언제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그 뜻이 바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펼쳐지고 하나님과 함께 왕노릇을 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의 삶, 가정, 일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